홍쇼.
그만해. 그만하라고! 잠 좀 자자고! 엄마인 척하지 말라고! 나 귀신이 보여. 어렸을 때부터 종종 그랬어. 난 그런 게 보여. 내가 그동안 널 많이 오해했다. 앞으로는 절대 널 함부로 판단하지 않을게. 나도 미안했어.
야, 너 귀신 보이잖아. 고혜준. 가방, 화장실 다 뒤져서 없으면 그냥 착각했나 보다 하고 보내줄 것이지. 뭘 또 확인한다는 거예요? 미친 경찰 부르지 말라고! 아무도 부르지 마. 아무도. 내가 원래 남들이 좋은 말해도 꼬아서 듣고 꼬아서 보고 그래. 네가 우스워서 거짓말한 건 아니야. 네 말이 맞아. 내가 진짜 안 변해.
은영아, 자니? 내 말 듣고 있어? 은영아, 나 무서워.
시끄럽다고! 끄라고!
싫다고! 무섭다고! 누구게? <laughs> 혼자야? 일행 딱히 없으면 같이 다닐래? 자식, 그렇게 반가워?
하지만 한솔고 전통 귀신의 집 담력 시험은 올해가 마지막이래. 이제 이 학기부터 여기에 새로운 기숙사생들을 받기로 했거든.
음, 김마리, 오랜만이네.
어, 너도 열심히 해봐.
야야, 네가 한번 가봐. 뭔 일 난 것 같아.
아, 안에 있는 애 걔야? 네 어렸을 적 친구? 참나, 그 정도면 참가는 왜 했담? 알았어, 가볼게.
우와! <laughs> 진짜 오셨네?
아, 아, 한솔고등학교 재학생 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지금부터 한솔고 제이십팔 회 체육제를 시작합니다.